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토요타 알파드 이십사 년형 가솔린 이 점 오 하이브리드 견적 안내드립니다. 삼십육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이백육십만 칠천 원, 리스 월 이백이십팔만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육십사만 육천 원, 리스 월 백삼십오만 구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이백삼십오만 육천 원, 리스 월 이백십일만 육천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이백이십팔만 천 원, 리스 월 백구십오만 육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오십이만 오천 원, 리스 월 백이십사만 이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이백이만 구천 원, 리스 월 백칠십구만 이천 원입니다. 육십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이백십이만 천 원, 리스 월 백칠십육만 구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사십칠만 구천 원, 리스 월 백십팔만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팔십오만 육천 원, 리스 월 백육십만 오천 원입니다. 신차드림에서는 스물네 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